신용카드 가맹점에서 카드로 물건을 구매했을 때 가맹점은 카드사에게 수수료를 지급합니다. 이 수수료의 비율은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요. 그런데 대형 가맹점들은 카드사와 개별 협상을 통해서 이 카드 수수료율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하한선을 둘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최근 이곳 국회에서 발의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고용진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카드 수수료율 후려치기 방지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여신전문금융업법 개정안을 발의한 더불어민주당 노원갑 국회의원 고용진입니다. 그 여신전문금융업법이라는 게 대출이라든지 카드사 이런 데 관련된 법인데요. 특히 요즘 여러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 카드 수수료율 이런 거와 관련된 법안입니다. 그래서 이번 법안은 그 사이에는 이제 영세 자영업자들 또는 중소가맹업자들 이런 분들의 카드 수수료율은 인하시키는 쪽으로 정부 정책이 시행이 됐고요. 그래서 많이 이제 좋아졌습니다. 시장 상황이. 그런데 지금 한편으로는 대형 가맹점들, 연매출 500억 이상을 하는 그런 대형 가맹점들은 또 거꾸로 카드 수수료율을 마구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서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부당하게 그 수수료를 낮추어서는 안 된다라는 금주 규정이 있음에도 잘 지켜지지 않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잡아주고자 한번 낸 그런 법안입니다. 카드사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어떤 영업한 결과를 어느 정도 중소가맹점으로 전이를 시켜서 공정경제에 이바지를 좀 하고 있단 말이죠. 갑을관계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카드사가 을이 되는 입장이 바로 대형 가맹점입니다. 대형 가맹점은 엄청난 그 매출액 규모, 매출액을 무기로 해가지고 어떤 갑의 위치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어려워진 카드사들이 여기에 굉장히 호소를 하고 있고, 이런 점들 전체적으로 카드 시장의 수수료율을 좀 공정하게 좀 잡아주자. 그러자면 아래뿐만 아니라 윗부분도 같이 좀 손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에서 발의된 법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중소 또 영세 이런 가맹점들의 카드 수수료율은 뭐 2%에서 3%까지 그렇게 있었고요. 그 오히려 대형 가맹점들은 이제 사실은 뭐 굉장히 낮은 0.78%까지 있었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어느 정도 극복은 됐는데요. 최근에 이런 영세 중소 가맹점들의 카드 수수료율을 낮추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대형 가맹점의 카드 시장이 상당히 한쪽으로 왜곡되어 있는 그런 면이 있어서 이걸 좀 바로 잡아주자는 겁니다. 좀 논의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은 어느 선까지의 그런 카드사들의 여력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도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되겠고요. 또 시장에서 대형 가맹점들의 또 여력은 얼만큼 있고 또 마케팅의 그런 효과를 다 대형 가맹점들이 보고 있거든요. 카드사의 마케팅의 효과를. 그 수익자 부담이라는 원칙에서 보면 대형 가맹점들이 카드 수수료율을 조금 어느 정도 올려줘야 되지 않냐. 그런 것이 서로 호혜평등에 맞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균등하게 가면 서로 공존하는 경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